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럽어문학과 정서호입니다. 저는 유럽어문학과에서 프랑스어를 전공하고 있는데요. 프랑스어를 배우다 보니 주변에 있는 프랑스어 관련 음식이나 프랑스어 관련 언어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아는 선에서 이게 프랑스 거고 이게 프랑스어라는 걸 알려드리려 합니다. 함께 찾아보시죠. 이제 곧 종강을 하고 여름방학인데요. 다들 여름 휴가는 가시나요? 휴가를 다른 말로 바캉스라고도 하죠. 바캉스는 사실 프랑스어입니다. 프랑스 발음으로는 vacances라고 합니다. 혹시 느와르 영화 좋아하시나요? 범죄도시, 친구, 범죄와의 전쟁, 불한당, 내부자들, 아수라 같은 느와르 영화를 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느와르는 여기서 프랑스어로 검정색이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혹시 다들 처음 겪는 일인데도 갑자기 이미 본 적 있거나 경험한 적 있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으신가요? 이때 우리는 이거 데자뷰다 라고 말하는데 이때 데자뷰는 프랑스어로 déjà vu라고 합니다. 이 외에도 빵은 말 그대로 빵, 프랑스에서도 빵이라 그러고요. Mon ami, mon ami 볼펜인데 mon ami, 내 친구라는 뜻입니다. Homme, femme, homme는 남자, femme는 여자라는 뜻입니다. 부티크, 부티크 가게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부티크는 가게 또는 상점이라는 뜻입니다. Chic, chic는 멋진이라는 뜻인데 사람들이 시크하다라는 뜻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스탕, 무스탕 옷 가을에 많이 입는데 무스탕은 불어로 야생마라는 뜻입니다. 집에서 나오기 전 아미 신발 박스를 봤는데요. 아미는 프랑스의 브랜드로 프랑스에서 친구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뚜레쥬르가 앞에 있어서 영상을 찍었는데요. 뚜레쥬르는 프랑스어입니다. 프랑스어 뜻으로 매일매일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집 바로 앞에 있는 티코스 카페라는 곳에 가보았는데 잠봉베르를 팔고 있었습니다. 잠봉베르는 프랑스식 샌드위치입니다. 그리고 또 프랑스 빵인 마들렌을 팔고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서 말한 잠봉베르를 한번 사봤는데요. 잠봉은 프랑스어로 햄, beurre는 버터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포장지를 벗겨봤는데요. 안에 잠봉이 정말 가득하고 베르가 바닥에 깔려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맛 또한 궁금하실 텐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입 먹어봤는데 정말 짭짤하고 느끼한 맛이 조화를 잘 이뤄서 정말 맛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프랑스 관련 단어들과 음식들을 알아보았는데요. 그냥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